네, 안녕하세요. SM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제 원래 원본 이미지를 만화 카툰화 시키고 싶, 싶으신 분들을 위한 이 영상 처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먼저 빨리 보여드릴게요. 먼저 저는 이제 이런 이미지, 이런 원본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변형을 시킬 겁니다. 이런 식으로 좀 만화스럽죠? 여기 왼쪽 보신 표지판도 이런 식으로 좀 생겼고, 뭐 창문 같은 것도 뭔가 그림으로 사람이 다 그린 수채화 같은 걸로 그린 듯한 느낌이 확 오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배우도록 해보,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미지를 input을 받습니다. 그래서 input the image를 받으면 이제 input에서 뭐 user 뭐 제 거에서 이 샘플 이미지 피엔지 파일을 받아서 imread color로 받아들이는 거를 씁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는 이, 이미, 이 주소값에 있는 이미지가 컬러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면서 이 이미지를 imshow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아까 본 것처럼 이렇게 이미지를 하나 띄우는 거죠. 그리고 이 이미지를 복사해서 이미지 컬러라는 걸 만듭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리저리 막 바뀌기 때문에 원본 영상을 보존하기 위해서인 거죠. 그래서 아래 숫자 두 개 변수는 이제 얼만큼 scale down을 할 거냐, down sampling을 할 거냐에 대한 숫자입니다. 일이면 한 번 하겠다는 거고 이면 두 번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 번 하는 걸로 설정을 해놨고요. 이미지가 큰 경우거나 뭐 내가 좀 더 이미지 뭉개고 싶다 이러면 조금 숫자를 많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변수는 이제 bilateral 숫자인데 이거는 이제 노이즈를 제거해주는 필터예요. 그래서 내가 노이즈를 얼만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노이즈가 없어지긴 하지만 이미지가 평평해지겠죠. 비선 이미지가 평평해져요. 그래서 그 이거는 이제 적당하게 다섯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number down만큼 for문을 돌립니다. 이제 pyr down이라고 해서 이제 down sampling하는 이미지고요. 그 아래는 그 bilateral 필터를 이 number만큼 반복하는 함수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방법 그 for문입니다. 근데 내가 제가 이걸 왜 이렇게 했냐면 얘가 가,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그러니까 에스알씨 그러니까 자기 들어가는 mat과 나오는 mat이 같으면 메모리 에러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 나온 결과값으로 나온 이미지를 다시 컬러 이미지에 넣고 이미지 컬러에다 넣고 다시 다시 그 이미지를 그 디에스티 mat에다 넣고 해서 반복을 하면서 결국에 이미지 컬러의 최종 그 결과가 들어가도록 해놨습니다. 이게 콜론을 안 쓰면 주소값을 복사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에러가 납니다. 같은 주소를 참조하고 같은, 결국에 같은 놈이 되기 때문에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downsampling한 이미지를 다시 똑같은 크기로, 아, 횟수만큼 up시킵니다. 그래서 up시킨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blur랑 gray인데, blur 메이, median blur를 하기 위해서는 이미지 자체가 이제 adaptive 음, threshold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gray scale이어야 돼요. 이미지 자체가. 그래서 먼저 gray scale을 하고 median blur를 통해서 그림을 또 blur를 한번 시킵니다. Blur도 말 그대로 그 주변 이미지를 좀 평평하게 해주는 거예요. 뭔가 이제 수채화스럽게 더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선을 그려야 되죠. 아까 검정색 선을 그리기 위해서는 이제 adaptive threshold를 통해서 그 이미지를 구해옵니다. 검정색 이미지를. 그래서 adaptive 이제 thresh mean C를 통해서 이제 이 함수를 보면 이제 나와요. max 값과 adaptive 방법을 어떻게 할 거냐, threshold 타입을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블록 사이즈와 뭐 이런 걸 정할 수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좀 더 영상 처리를 배우시면 배우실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런 adaptive threshold 함수를 통해서 제가 엣지를 만들 겁니다. 이렇게 엣지를 만들고 이거를 다시 gray to 알지비를 해서 알지비 값으로 변형시킬 겁니다. 그리고 나서 Cartoon, 그 엣지가 나온 값과 이 이미지 컬러, 아까 이 처음에 이게 뭉그려뜨린 이미지 컬러 값을 bitwise and 연산을 시켜서 합쳐버립니다. And 연산은 두 개 다 있으면 하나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and 연산을 통해서 Cartoon 이미지를 만들어서 이 Cartoon 이미지를 출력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step by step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그래서 먼저 네, 여기서부터 이제 이미지 downsampling이나 그 비, bilateral은 이제 한 번에 하는 걸로 보여드리고, 그래서 처음에 build를 시키면 원본 이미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원본 이미지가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이제 bilateral을 실행한 이미지예요. 뭔가 흐려졌죠? 노이즈를 제거하면서 이렇게 흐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복이 되면 될수록 이 사진이 더 흐려져요. 그리고 두 번째, grayscale로 바꾸고 blur를 한 겁니다. 그래서 grayscale로 하고 blur로 바꾸니까 살짝 이런 이미지가 좀 더 이제 더 흐려졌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엣지를 구한 겁니다. 이 이미지에 대해서 엣지를 구한 거예요.
엣지를 구하니까 엣지가 말 그대로 모서리죠. 모서리 이 끝부분을 다 구한 거예요. 이런 부분을. 그래서 이, 부, 이 이미지와 어떤 이미지? 이 이미지를 이 이미지를 합친 거예요. 이거 두 개를 합치니까 얘가 나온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원하는 변수를 좀 더 추가를 하거나 뭐 이러면서 바꿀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down sampling을 두 번을 하고 bilateral 숫자를 좀 더 높이면 아까보다 좀 더 이미지가 봐봐, 흐려, 더 흐려졌죠? 아까보다 훨씬 흐려졌죠? 흐려지고 blur 시키고 엣지도 아까보다 됐고, 이렇게 하니까 아까, 아까 이미지와 비교했을 때 좀 더 흐려지고 엣지가 좀 더 없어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미지가 크지 않다면 저는 down sampling은 한 번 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 bitrate도 한 다섯 번만, 한 세 번에서 다섯 번만 하는 거를 추천해요. 그리고 이제 뭐 bilateral의 이제 변수는 이제 시그마 컬러랑 space, 뭐 border type 같은 걸 이제 정해주는 건데, 이건 X 뭐 표준 편차, 뭐 Y 표준 편차, 뭐 kernel size 이런 걸 정하는 거기 때문에 공부를 하시고 나서 하시는 게 이거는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오면 이제 blur, 이제 gray 이미지를 변환시키는 거는 이제 씨브이티 컬러라는 함수를 써서 color 알지비 to gray를 통해서 변환시킨 거고요. 그 이미지를 blur를 하는데 이 blur에 대한 kernel size, kernel size는 오로 했습니다. 오면 이제 가로 곱하기 이거 이십오 개죠. 그래서 오만큼 했고, 이것도 높이면 높일수록 이미지가 더 뭉그러지는 거죠. 이 표현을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이제 adaptive threshold는 이제 여기는 이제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마지막 숫자가 중요한데, 이 block size는 홀수여야 돼요. 짝수면 에러가 나거든요. 그래서 홀수로 막 크게 하면, 이렇게 크게 하면 십일로 하면 아까 보시던 것처럼 그 아까 선이 이렇게 두꺼워져요. 좀 더. 이 사이즈가, 블록 사이즈가 넓어졌기 때문에 훨씬 두꺼워집니다. 근데 저는 두꺼운 것보다 얇은 게 좋기 때문에 한 오를 줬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렇죠. 아까보다 훨씬 얇아졌죠. 그 얇아졌죠, 이미지 자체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수채화스럽고 이미지다워지는 그림을 이렇게 뽑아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미지마다 달라요. 이미지마다 다르기 때문에 영상 처리는 어느 정도 customizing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뭐 그 <clears throat> 뭐 입력받는 뭐 창을 만들던지 뭐 이게 슬라이드를 만드셔서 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시로 몇 개를 보여드리면 이제 뭐 포르쉐 사진도 있어요. 이것도 뭐 처음에 이렇게 뭉그러뜨리고 블러 이미지로 바꾸고 엣지를 딴 다음에 원래 이미지를 합쳐서 이렇게 살짝 카툰화스러운 이미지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샘플 이미지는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방금 발견한 것처럼 좀 여기가 두껍죠. 그러니까 이미지가 작아요. 이게 원본 이미지가 작은데 downsampling을 해버리니까 이렇게 이미지가 아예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downsampling 숫자를 영으로 바꾸고 하면 아까보다 조금 더 낫겠죠. 이런 식으로. 그럼 아까보다, 아까보다 훨씬 더 괜찮죠. Downsampling 한 번도 안 한 거예요. 아까보다 더 수채화스러워졌죠. 근데 이게 너무 두꺼워요. 검정색 선이. 그죠? 검정색 선이 너무 두껍기 때문에 여기서 삼으로 줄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으로 줄이면 그쵸? 아까보다 훨씬 더 그림 그린 것 같죠? 그 검정색 선이 훨씬 얇아졌죠? 검정색 선이 훨씬 얇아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하면서 제가 원하는 이미지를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칠로 바꾸고, 아, 오로 바꾸고 다음 이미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진도 있는데 이게 원본 이미지고 이게 이제 컬러 이제 이거 한 거 bilateral 시킨 거, 그리고 이건 블러. 아까보다 이거 이거랑 이거랑 뭔가 좀 다르죠. 이게 뭉개졌죠. 가-, 비슷한 주변에 있는 이미지를 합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따와서 이런 식으로 합치면 이런 식으로, 이거는 완전 그림 같다. 이런 식으로 그림 같아지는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뭐 예를 들어서 사진을 딱 찍고 이걸 한 다음 이걸 출력해가지고 아, 저 수채화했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치면 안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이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downsampling을 한 번 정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downsampling을 하고 bilateral을 시킬 때문에 좀 더 이미지가 뭉그레지고 이 선을 딴 다음에 이 선을 다 합치면 이렇게 이것도 뭔가 좀 더 배경이 풍경스러워졌죠. 이게 뭐 마음에 안 드시면 어느 정도 뭐 삼이나 일로 줄이신 다음에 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삼으로 줄여서 하면 네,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더 괜찮아졌죠. 뭐 이런 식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하면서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해 드린 Cartoon 이미지는 여기까지고요. 이 영, 이 그 이미지를 받고 싶으신, 아니, 소스 코드를 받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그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지 말고 소스 코드 받고 싶습니다 라고 하고 제가 아 이메일 적어주세요 라고 하면 이메일 적어주시는 게 제가 보내기 편합니다. 이메일을 적으니까 스팸함으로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댓글을 막 바로바로 확인을 못 해드릴까봐 먼저 이메일을 적고, 아, 그러니까 댓글을 적고 그 소스 코드를 달라고 하시, 그러니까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좀 드리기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